전 법무부 장관님 우리 추미애 의원님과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심각합니다, 의원님.
네.
진짜 윤석열이 때문에 아주 돌아버리겠어요.
해도 해도 너무하죠?
너무해 진짜 의원님.
네.
아, 진짜 막 치가 떨립니다. 치가 떨려요.
모든 꼴을 다 보여주네요.
예,
네.
아이고.
음.
마지막까지 이런 자와 혼자 싸웠다는 거 다시
네.
와.
한번 또 말씀드립니다.
아. 네.
와
예,
<laughs>
진짜.
참 의원님도 멘탈은 세.
음.
예, 얼마나 힘드셨을까.
네.
자꾸만 생각하면 눈물 납니다. 저는.
음.
네.
아 진 네.
오늘은 울리지 않겠습니다. 오늘 싸워야 되니까 울리지 않습니다.
네.
자, 근데 저는 오늘 이제 이 형사재판이 시작이 됐는데 이 말도 안 되는 논리와 이유로 윤석열이를 풀어준 지귀연이가 판사라는 게 난 이건 받아들일 수가 없거든요.
음.
네.
네.
이 자체가.
음.
그런데 이 지귀연이가 윤석열이 재판만 하는 게 아닙니다.
음.
김용현 재판
다른 내란 혐의자들도 다 지귀연이가 해.
묶어서 하고 있어요.
어떻게 그렇게 됐대요?
아니 어떻게 우리나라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을 가장 의심받는 지귀연이한테 맡기냐.
음음. 음.
나는 일단 이 자체가 나는 이해를 못하겠어요.
음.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일단 요거 하나 좀 지적을 하고요. 아, 그런 상황 속에서 윤석열에 대한 특혜가 너무 많아요. 지금.
음.
네.
일단 윤석열이는요, 지하 주차장을 거쳐서 재판정으로 향하겠다라는 요청을 했는데 이거를 수용을 해줬어.
음.
이거 완벽한 특혜입니다.
네.
그리고 재판부가 이 정말 역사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장면 장면이 될 수 있는 이 재판을 촬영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럼요. 음.
아.
불허를 딱 해버려.
음.
법정 내 촬영을.
예.
네.
심지어 윤석열이의 의사도 아니야.
맞아요.
아
본인이 먼저 결정을.
예.
진짜요?
예, 지귀연이가 이런 결정을 내린 거야.
자기가 알아서?
자체적으로.
자체적으로. 그래서 도대체 이유가 뭐냐? 이유가 없어!
음.
이유가 없다고. 이명박 박근혜 때도 촬영을 허가했습니다.
네.
네.
음.
자, 그리고 특혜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오늘 이제 윤석열이가 출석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보통 이제 피고인이 출석을 하면 판사가 생년월일, 직업, 뭐 주소, 본적 등등을 물어봅니다. 이게 이제 인정신문 절차라고 하나 봐요.
음.
박근혜 전 대통령도 이제 피고인으로 출석을 했을 때 판사가 직업이 뭐냐고 물었고 무직입니다요.
네.
음.
이렇게 해서 이게 굉장히 화제가 됐어.
네네.
그때 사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어떻게 보면 좀 자존심도 상하고 수치심도 들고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네.
근데 이게 절차야.
음.
음.
절차라고.
아무리 아는 사람이어도 절차는 제대로 해야죠.
어, 절차야.
그렇죠.
근데 지귀연이는요, 윤석열이한테 물어보지 않아. 자기 자체적으로 소화를 해버립니다.
아, 그거 차이가 있네.
어, 전직 대통령이시다라고 자체적으로 소화를 하고 주소만 물어봅니다.
음.
네.
이게 어떡할 겁니까?
자, 지귀연이
지귀연이 문제
아.
인적사항 확인다.
아니 이- 인정신문을 안 했다는 거잖아요.
아니요.
예.
했는데
예.
했는데,
너무 황당한 게 뭐냐면 정확히 이런 겁니다. 자, 피고인 예를 들어서 피고인 최욱 직업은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데
그렇죠.
음.
뭐 방송인 이렇게 얘기를 할 거 아니겠습니까? 아시잖아요. 너무 신원 너무 잘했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얘기를 쭉 하면서 주소 주소는 물었어요. 그러면서 직업은 직업은 전직 대통령이죠? 라고 판사가 얘기를 해요.
네.
그랬더니 윤석열 이자가 대답도 안 하고
어, 어,
어.
그러니까 본인,
이, 이게 이게 있을 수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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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러니까 지귀연이가 본인 차원에서 소화를 다 해준다니까.
없는 일이에요.
어, 그래, 그래. 나 전직 대통령 맞아, 맞아, 맞아.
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끄덕끄덕.
음.
이, 이게 뭐냐는 거야.
아이고.
이게 재판이 제대로 되겠어요, 이러면?
아니 이게 너무 아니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 법정 촬영 불허한 것도 윤석열 측에서 신청을 안 한 게
음.
네.
상상도 못한, 윤석열도 생각 못한 거야. 설마 이거를 <laughs> 불허해 줄까? 신청도 아예 안 했어. 근데 그냥 못 들어오게 해놓고 여론은 알았나 봐.
알아서.
오늘 오전에 입장을 내놨어요. 지귀연 재판부에서.
맞아요.
아니, 윤석열 입장은 이 촬영 당하고 싶었을 거예요.
<laughs>
왜냐하면 늘 그 대법정, 헌법재판소 대법정에 갈 때 화장을 특별 분장을 아.
아, 네.
하고, 네, 그다음에 이, 이 닭벼슬 머리 있잖아요.
네.
그건 약간 미신적인 요소가 있는 것 같은데, 네.
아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이, 의원님은 하셔도 되지.
네. 아, 의원님은 뭐
예, 의원님
아, 하셔도 되죠.
다 해야 돼. 뭐
아니,
하셔도 되지.
억지로 까도 다 돼.
<laughs>
억지로 까는 게 아니라니까.
네, 아, 그래요?
네, 네,
아니,
네.
네.
근데 입장을 내놓은 게 뭐냐면 신청이 너무 늦게 들어가서 자기가 허락을 안 했대요.
와, 뭔 말이야 그게.
뭐라고요?
뭔 소리야.
신청을 너무, 촬영 기자단에서 신청을 너무 늦게 들어가서 허락을 너무 늦게 해서
음. 아, 촬영해도 되는지 신청을 너무 늦게 해가지고.
예.
그래서 다시 신청하면 검토하겠대요.
아니, 그게 아니 법리가 필요한 게 아니니까 구두로 신청해도 되고 구두로 물어봐도 되죠.
그렇지.
네.
피고인 괜찮냐 이렇게 물어봐도 되죠. 현장에서 즉석으로.
음.
네.
음.
그러니까 지귀연, 심우정 뭐 등등등 이렇게 놓- 놓고 봤을 때 저 윤석열 그 세력들이 얘기하는 게 있어요.
하...
Only 윤, 윤 어게인이라고.
네, 맞습니다.
Only 윤, 오직 윤에게만 적용되는 재판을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음.
시를 나를 갑자기 시로 바꿔가지고 칠십여 년 만에 처음으로 풀어준 사람도 지귀연이고
음.
맞습니다.
즉시항고 안, 안, 한- 안 했던 심우정이고 안 한 사람이 심우정이고 오늘 재판에서도 그 모든 그 전두환 노태우 수의를 입고 그때 수의를 입고 둘이 들어와서 손, 손잡고 했던 그 장면이 누가 봐도 그게 역사적인 교육의 장면이거든요.
다 했어. 맞습니다.
모든 국민들이 아, 쿠데타를 벌이면 저렇게
어, 네.
그렇지.
수의를 입고 가서 저렇게 법정에 서는구나.
그렇죠.
이거야말로 가장 중요한 역사 교육이에요.
맞습니다.
엠비하고 박근혜도 이 그 사복을 입었지만 여기 배지로 수임 번호를 적어가지고 거기 나왔단 말이에요. 재판 받으러. 그러면 그 자리에 나와서 피고인 앞에 서서 인정신문을 받는 모습, 이름, 뭐 주소, 직업 이걸 물어보는 생년월일 이걸 물어보고 구, 그 판사 앞에서 그 인정신문에 응하는 모습 자체가 사실은 역사적인 교육이에요.
그렇지. 맞습니다.
이거 못하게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Only 윤, 오직 윤에게만. 근데 윤 어게인 할 겁니다. 윤 어게인 다시 의왕구치소로 갈 수밖에 없어요.
아니, 아니 지금 예를 들어서 이제 시간이 흘러서 윤석열의 내란을 언론에서 다룰 때 쓸 장면이 없어요.
맞아요. 네. 쓸
어.
집에서 지금
어.
그러네.
그러네.
음.
호화롭게 막 깜빡깜빡하면서 호화롭게 지금 재판 받으러 갑니다.
어.
거기에서 재판받는 윤석열의 장면을 우리가 못 봐요. 이게 굉장히 심각한데 이걸 누가 지금 다 하고 있냐?
맞아요. 지귀연.
지귀연이에요.
음.
자, 우리 의원님이 이 부분에 대해서 강력하게 또 에스엔에스에 비판을 하셨더라고요.
음.
네.
요걸 좀 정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게 사법 정의를 회복하는 거잖아요. 윤석열이 무너뜨린, 이게 내란으로 무너뜨린 것은 사실은 헌법기관을 침탈하고 국민 주권을 부정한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걸 사법 정의를 구현을 국민 대신 하는 겁니다. 피해자가, 내란의 피해자는 국민이죠.
국민이죠.
그런데 자력구제를 하는 대신에 사법 절차가 있는 거잖아요.
네.
국민이 직접 나서서 어, 가해를 한 내란 수괴를 처단할 수가 없으니 사법부가 대신 해달라 하는 절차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이 내란 수괴의 법정은 공개 재판으로 국민 알 권리를 충족해야 되는 것이죠.
음. 맞습니다.
그래서 박근혜 때는 박근혜의 국정농단 역시 피해자 국민이었지만 내란으로 인한 법익 침해의 피해자와는 또 좀 결이 다르지 않겠어요?
네.
근데 그때만 하더라도 판사는 어, 박근혜한테 이 사안의 중대성, 역사적 의미, 그리고 국민의 관심과 알 권리 때문에 에, 이 법정 촬영을 허가하겠다 그랬단 말이에요.
네.
네, 그거와 지금 이 지귀연이 하는 거 보면 지귀연은 오히려 그 내란 수괴를 법정 안에서 수호하는 역할, 수호자 역할을 하는 거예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내란, 어, 사법 내란이라고 제가 네네 규정을 하는 겁니다.
아, 사법내란. 아, 사법내란
네.
이 아까 사적 구제, 그러니까 개인이 직접 가서 하는데 꿀밤 주고 싶은 마음들이 국민들에게 있어요.
좋습니다. 있죠.
너무너무 화가 나니까.
예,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음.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네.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국가 사법과 수사, 형사, 예, 형사 재판, 형사 기관들, 수사기관들이나 특히 이제 국가의 사법 체계가 공적 복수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거를 이제 불어, 불어로는 르상티망이라고 하거든요.
음.
공적 복수.
그다음에 어, 응징적 정의. 이거를 사법 체계가 해주지 않으면 그러면은 이제 모범택시 같이 사적 구제, 사적 폭력이 동원이 되는 겁니다.
맞아요.
근데 이거를 국가가 사법 체계가 해줘야 국가가 안정돼요.
네.
국민들의 심리가 치료가 되고. 근데 이거 더 화를 돋구고 있죠.
맞습니다.
이러면 공적 복수나 응징적 정의가 실현이 안 되면 더 큰 이상한 폭력 사태가 벌어집니다.
음.
네.
그거를 조장하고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본인이.
그래서 이제 문제는 지귀연이로 인해서 우리의 분노, 짜증, 화 이거는 이제 의미 없어요.
음.
그건 그대로 가고 이거를 중단을 시켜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럼 이거 말이 안 되지.
음. 이 행태를 음.
대한민국에서 엄청난 사건을 어떻게 이런 지귀연이의 판단으로 결정을 내립니까?
맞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혹시 뭐 좀 생각하신 부분이 있나 모르겠습니다.
국민 각자가 어, 사실은 이 그 대법원장한테 탄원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음.
네네.
대법원장.
왜냐하면 이미 지귀연은 칠십 년 만에 형사소송법 어, 그 법 원칙을 바꿔가지고 아까 only 윤 하셨는데
네.
네.
윤석열의 인권 보호를 위해서만 이 날을 시간으로 바꿔서 구속 취소를 했잖아요.
네.
그러면 지귀연이 하는 이후의 후속 재판 절차는 신뢰가 안 가는 겁니다.
안 가죠.
내란을 옹호하기 때문에.
예.
더군다나 이 내란 공범 재판을 하고 있잖아요. 선행 재판을 하고 있었는데 에, 거기에 그 정보사 불법 수사단 어, 네, 수사 삼 대 대장을 맡으라라고 노상원한테 명령을 받아가지고 계엄이 있기 이미 한 달 전부터 계엄 때문에 망치, 송곳, 니퍼, 그다음에
그래요. 그게 문제야.
음.
절단기 네 돈으로 준비하면 나중에 돈 줄게.
네.
그, 그 사람이 바로 정성욱 대령이에요.
네.
네, 그 대령의 변호인이 김경호 변호사예요.
맞습니다. 네.
그런데 퇴정을 명한 거예요.
김경호 변호사를.
네네. 그래서 아, 내 피고인인데 왜 내가 퇴정해? 이 제기했는데 퇴정을 해버리는 거죠.
음.
근데 증인으로 어, 물어볼 거니까 퇴정하라라고 했다는데 증인인 경우에도 공동 피고인의 재판에서는 당연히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가 있는 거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어.
네. 그러니까 한두 가지가 편파적인 게 아니에요.
아, 그러네.
말씀하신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오게 하고 촬영 불허시키고 또 이 공동 피고인에 대한 증언이라는 핑계로 변호인을 쫓아내버려서 그분의 방어권을 침탈하고, 네.
네. 와.
이 헌법재판소 대법정 모습을 보면은 우리 다 기억할 거예요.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윤석열의 그 한 십오 분 뒤에 탄로날 거짓말, 나는 평생 사람이라고 하지
네.
인원.
인원이라고 안 합니다. 이것도 법정이 공개되지 않았더라면 그렇게 빨리 언론이 나서서 지적할 수가 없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피고인의 거짓말을 언론 보도를 통해서 제압을 해주고 또 다른 공동 피고인을 회유하는 것도 막아내주고 하는 것이 공개 재판이 돼야지만
그렇죠.
네.
그 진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데 이게 무슨 짬짬이로 어, 검찰이 헐렁하게 또 기소했는지도 알 수가 없고 검찰이 오늘 보니까 이 공소장 낭독하는 것도 기가 죽어가지고 움츠려서 조신하게 했다는 거예요.
네.
검찰이.
아, 검찰이 조신하게 했대요?
검사가
검찰이 네네 그럴 수 있는 겁니까?
아.
다 기어가는 목소리로.
진짜 미치겠다.
네?
아니 그 의원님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그 부분 중에 제일 공감이 가는 게 두 번째 문장이 제일 공감이 가거든요.
네.
내란 범죄로 인한 피해자는 온 국민이다. 온 국민이 피해자로서 재판의 공개를 통해 음.
봐야지.
자신들의 법익이 제대로 보호받는지 재판이 공정하게 진행되는지 알 권리가 있다.
당연하죠.
근데 이걸 우리가 못 보고 있으니.
그다음에 그 이게 그 법 왜곡죄인데요. 그 입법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법률 검토를 그 그 다 마쳤어요. 이천십육 년부터 판사나 검사, 그 이천십육 년부터 법 왜곡죄 얘기는 노, 논의는 있었습니다. 어, 판사나 검사가 특별히 어, 누구에게 유리하게 또는 누구에게만 불리하게 법을 적용하는 것에 대해서 법 왜곡죄가 독일에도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검토가 꽤 오래됐습니다. 근데 이게 혹시 과잉 입법 아닐까? 사법부에 대한 침해 아닐까라고 하는 걱정 때문에 실제로 입법에 도, 다, 입법까지 이루어지진 않았는데 저는 이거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해외 사례를 쭉 보니까 독일에서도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한 십 년 사이에 칠십이 건이 판사 검사에 대해서 법 왜곡죄로 기소가 됐고 그중에서 오십이 건이 유죄 판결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과잉 입법이 <laughs> 결코 아니더라고요. 저는 이 부분을 가지고 입법을 빨리 해놔야 지귀연 판사가 함부로 사실은 스스로 회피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스스로 재판에서 물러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지휘를 저는 대, 그 대법원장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잘 안 될 경우에는 법 왜곡죄를 통해서 특별하게 only 윤에게만 적용을 하는 것은
네.
음.
반드시 막아야 된다.
네.
앞으로 재판이 팔만 대장경이거든요. 그 재판을 해야 될 게?
아니, 아니 지금 당장 해줄 것은 그 조희대 대법원장한테 어, 지귀연 재판부를 바꾸라라고, 그 제척하라라고 해줘야 되는 거예요.
예, 그거 맞고요. 예.
맞습니다.
연판장 막 내고
네.
네.
오늘 그 매불쇼에 이, 이 시민들 좀 이렇게 서명하자 이런 운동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아니
네.
근데 이게 지금 네.
의원님들 의원님께 부탁드리고 싶은 게 사실은 기왕에 그런 것들 하시면서 이게 재판이 공개된다라는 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이미 두 분도
네.
아, 그럼요, 그럼요.
말씀드렸지만 헌법에도 재판은 공개주의를 원칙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재판만 공개가 돼서 국민들이 보고 있다는 생각만 해도 편파적인 진행도 못하고 그걸로 해서 문제가 생겼을 때 지적할 수 있기 때문에 어쩌면 사후적으로 처벌하는 것보다 더 좋을 예방일 수가 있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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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니까 중요 사건에 있어서는 요즘에 이제 기술이 너무나 발달했기 때문에 중요 법정에 씨씨티비로 설치해서 이 중계하는 게 그렇게 큰 노력이 아니에요. 그리고 상당 부분 다른 나라들에서도 주요 사건은 그냥 국민들이 보건 안 보건 원하면 접속해서 온라인으로 볼 수 있게끔 해놓은 국가들도 많습니다.
네.
네.
그것도 저는 제도화시킬 필요가 이, 이 이제 지귀연 재판은요 단순하게 사진 몇 번 끝날 게 아니라 헌법재판소처럼 원하는 국민들은 계속 볼 수 있게 해줘야
네. 네.
아, 이게 공익 재판이에요.
돼요. 예.
공익 재판이고 국민 모두가 알아야 되고요.
네.
네.
근데 이 중요한 재판을 우리는 언론을 한번 거쳐서 내용을 접해야 돼.
네.
맞아요.
이게 문제야.
음.
그럼 언론의 시각대로 우리가 따라갈 수밖에
어.
음.
없습니다.
음.
근데 헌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일이 우리 관점대로 다 만들어낼 수 있잖아요.
맞아요.
그걸 다 들여다볼 수 있고.
그렇죠.
네.
그래서 주요 포인트를 다 짚어가지 않았습니까?
음.
음.
그러면 헌법재판관들도 그거를 신경을 안 쓸 수가 없고
다 봤으니까.
어.
팔 대 영이라는 결과를 음.
네.
이끌어낸 건데.
그게 헌법에서 공개하라는 이유가 그거예요, 사실은. 근데 옛날에 기술적으로 안 됐으니까 사람 몇 안 되는 법정에서만 봐야 했는데 이제는 할 수 있잖아요.
네.
다 볼 수 있다고 이제는.
음.
그러니까 비공개 재판은 어떤 경우에 적용하냐 하면은 예를, 예를 들어 이제 그 성범죄 같은 경우에 그 피해자를 보호할 필요가 있다 할지
음.
음.
아니면 이제 소년범 같은 경우 이제 너무 그 장래를 생각해서 어 뭐 얼굴 공개나 이런 것 때문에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내란범 국사범에 대해서.
말이 안 되죠. 네. 근데 그런 와중에도 오늘 윤석열이가 재판정에서 한 헛소리가 언론을 통해서 지금 나오고 있는데, 어, 진짜 <laughs> 대단하더라, 진짜.
야. 네.
예, 이거 뭐 이런 얘기를 또 듣는 것도 스트레스긴 한데, 요것 좀 한번, 예, 몇 가지 소개를 해주시죠.
아. 오늘 지 법정 출석해가지고 윤석열이 한 발언들을 좀 보면은 검찰은 비폭력적으로 국회 해제 요구를 즉각 수용 해제한 몇 시간 사건을 공소장에 박아 넣었다.
음.
이것을 내란으로 구성했다는 것 자체가 법리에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한다.
네.
그리고 초기에 내란 몰이 과정에서 겁을 먹은 그런 사람들이 수사기관의 유도에 따라 진술한 그런 부분들이 검증 없이 공소장에 기재가 됐다. 헌재 탄핵 심판에서도 실체가 많이 밝혀졌다. 공소장에는 그런 것들이 근데 반영이 안 돼 있다.
아, 그러니까 얘네들은 지금 공소장에 적힌 내용을 법정에서 다 엎을 계획을 갖고 있나 봐요.
에, 아예 부정하네.
그런데 이게 공개가 안 돼 버리면 우리가 여론 형성을 해내지 못한단 말이죠.
음.
아, 참 큰일이에요.
아, 좀 어떻게 좀 해줘요. 진짜 이 지귀연이 좀.
이 윤석열은 헌재 결정문도 안 읽어봤어요. 또 그날 헌재, 헌재 그 선언하는 선고하는 것도 안 들었어.
그렇지.
왜냐하면 헌재는 명백하게 이 상당 기간 피소추인 윤석열이 이, 이 국- 국헌문란의 목적이 있었다라고 인정을 해버렸어요.
네.
네, 그러니까 시민 저항이나 또는 그 군이 소극적 임무 수행으로 인해서 그 국회가 해제 결의를 하고 어, 해제했다 뿐이지 피고인의 덕분이 아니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피고인은 상당히 지속할 의사가 있었는데 얼떨결에 이게 빨리 해제가 됐다 이렇게 이미 다 판단이 끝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뭐 이 몇 시간짜리를 공소장에 박아 넣어서 엄청나게 키웠다 이 자체가 자기 부정이에요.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그 뭐 당장 뭐 제가 뭐 답을 원하는 건 아닙니다만 너무 답답한 나머지 제가 드리는 질문인데요.
네.
지귀연이도 탄핵의 대상은 될 수 있잖아요.
그럼요.
그렇죠?
네.
탄핵에 대한 논의는 없나요? 국회 차원에서?
어, 국회 차원의 논의가 아직 있지는 않지만, 음, 왜냐하면 이 자체가 어, 어제 그제 당한 거잖아요.
아, 있지는 않고. 네.
서, 설마 이렇게까지야 여기까지 생각을 못했죠. 그러나 어, 이 오늘 이후에는 아마 지귀연 탄핵 여론도 일어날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이 여론이 일단은 좀 일어야 또 국회에서도 또 움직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이 지귀연이한테 우리 대한민국의 가장 중요한 사건을 맡길 수는 없죠.
그렇죠. 음.
그거는 앞으로 지귀연이 어떻게 하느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이미 말도 안 되게 윤석열을 풀어줬다 말이야.
아, 그
그리고 재판 진행이 오늘도 오늘 오전에만 해도 윤석열이 사십이 분을 얘기를 했다라고 하고요.
사십이 분.
예, 그리고 오후에도 그것도 부족해서 두 시 십오 분에 다시 시작한 재판에서 이십 분을 허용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 바람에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말씀을 주시고 저도 마-, 당연히 동의하지만 윤석열의 목소리만 첫 재판에서 크게 알려지고 있어요.
음.
이게 되게 웃기는 일이에요.
그러니까요.
음,
검찰의 공소장의 <laughs> 내용이 아니라 윤석열 얘기가 지금 언론에 다 나가고 있어요.
맞아요. 거봐.
이거 변호인도 아니고 피고인이 직접 일어나서
그러네.
음.
합해서 한 시간이 넘게끔 떠드는 경우 없습니다. 첫 재판에서.
거봐. 네.
그러네. 최찬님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언론의 방향대로 우리가 소비할 수밖에 없네. 이 상황을.
맞습니다. 그게 진짜 위험하다니까.
아, 그러네 지금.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사법쇼가 벌어지는 거예요.
네.
아.
요게 원래대로는요.
네.
검찰의 공소장 읽고 나서 자, 피고인 인정하십니까? 인정 안 합니다. 그러면 그래 이제 재판 시작하십니다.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구구절절이 첫 재판부터 무슨 피고인 얘기를 다 듣고 있어요. 증거도 없이 주장을.
알겠어요.
그러니까 증거, 증거 조사로 바로 넘어가야 돼요. 어떻게 쟁점 정리를 어떻게 하고 증거를 어떻게 조사할 건지 그거 하면 첫 재판 끝나는 거거든요.
음.
네.
근데 왜 가해자에게 스토리를 부여하고 가해자의 이야기만 우리가 들어야 되냐고요.
지귀연 판사가 이렇게 재판 지휘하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음.
네.
이것도 지휘 자체도.
자, 저희는 또 내일 이 형사 재판에 대해서 깊이 있게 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